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오늘은 최근 연준 쪽에서 두 번의 연설이 좀 있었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향후 정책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다시 한번 검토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자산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우리가 접근할 때 연준 정책 쪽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이 이 추세, 특히 자산시장에서의 상승 추세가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지, 그러니까 중간에 조정은 이런 식으로 있겠죠. 하지만 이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언제까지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연준 정책을 볼 수밖에 없는데, 연준의 지금의 이 완화 정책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 최근 연설을 조금 간략하게 짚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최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특히 10년물 채권금리, 10년물 채권금리가 좀 가파르게 오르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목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과 좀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의 이런 현상이 있는데 단기간 내 채권 매입 프로그램을 조정할 필요성을 보지 못한다. 올해는 지금의 현 수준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채권 매입 속도를 줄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늘리지도 않고 지금 수준이 가장 적절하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은 내 경제 전망은 우리가 현재 페이스의 채권 매입을 올해 남은 기간 지속하는 것과 일치한다. 그러니까 지금 연준에서 진행하고 있는 채권 매입 속도는 결국 경제 전망치랑도 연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연준이 12월 달 FOMC에서 얘기해놨던 여러 그 전망치가 있었습니다. 데이터를 통해서 언급을 했었는데 일단 그 관점 계속 유지한다. 그리고 그 관점을 근거로 해서 지금의 채권 매입 속도는 적절하다라고 이제 부의장도 거기에 힘을 실었습니다. 이제 반면에는 시장 관점에서는 시장에서는 결국 더 달라는 것을 이제 기대를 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채권 매입 속도를 지금보다 더 높인다라는 이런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시장의 기대감이랑은 조금 먼 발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연준의 정책은 지금 속도, 자산 매입 속도는 지금이 적절하다라는 거에 아주, 아주 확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화두가 될 수 있는 이 테이퍼링.
테이퍼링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시점에 대해서는 시간이 꽤 걸릴 것 같다. 테이퍼링에 나서기까지는. 근데 일부 연준 위원들 중에 빠르면 연말에 테이퍼링을 할 수도 있다라는 발언이 나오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연준 전체 의견은 아니고요. 일부 연준 의원들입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가파르게 진행되는데 그게 지속될 경우, 물론 확률은 낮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확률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 연준 의장들은 올 상반기에 가파른 인플레이션이 단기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예상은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단기적인 현상인지 지속적으로 진행될 것으로는 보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 그런 현상들이 지속될 수도 있다라는 전제하에 그렇게 되면 연말에 테이퍼링 가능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요. 지금 이제 연준의 전체적인 의견으로 보면은 이거는 아닙니다. 확실히 지금 기준은 이건 아니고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가파르게 올라올 수 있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테이퍼링을 할 정도의 우려는 가질 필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채권 매입 속도, 이 기간에 대한 단기간 내 조정 필요성을 보지 못한다. 지금 그대로 밀고 나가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에 다시 도입될 것으로 예상했던 회사채 매입, 긴급 대출 프로그램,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일단 선을 그었어요. 연준 입장에서도 이 회사채 매입이라든지 긴급 대출 프로그램이라든지 이거를 다시 재개할 필요성이 없다. 그 근거는 경제 전망치가 좋기 때문입니다. 거기는 또 백신이 이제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존에는 민주당 쪽에서 회사채 매입 기구라든지 긴급 대출 프로그램이라든지 이거 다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공화당에서 반대했죠. 그럴 필요 못 느끼겠다. 근데 연준도 마찬가지로 결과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도 회사채 매입이라든지 긴급 대출 프로그램은 없을 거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유동성 공급은 이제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채권 매입 속도 이것만 이제 지금 속도를 유지한다. 어쨌든 제로금리 기반의 채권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환경에서 뭐 갑자기 금융시장이 막 무너진다거나 막 심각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오히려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 주식시장은 더 활황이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금융시장이 일단 안정화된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할 명분이 없는 상태입니다. 거꾸로 얘기를 한다면. 그래서 연준에서도 이거는 아직 고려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 효과적인 백신 개발과 그리고 그와 관련된 반가운 소식은 올해와 그리고 그 이후의 경제에 대한 전망이 밝아졌다는 점을 시사한다. 그래서 전망의 하방 위험은 기존보다 감소했다라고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로 부근 금리와 자산 매입은 경제에 강력한 부양을 제공하고 있다. 그리고 12월 고용지표 부진에 대해서는 실망스럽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놀랍지는 않다. 왜냐하면 그 코로나가 굉장히 또 다시 크게 창궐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감안을 한다면 고용지표 부진은 당연한 거다라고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고용의 악화가 계속 지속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한다. 물론 여기에는 당연히 백신 보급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신 보급이 이제 올 상반기에 북미와 유럽 쪽에서 진행이 될 텐데, 그렇게 된다면 여름, 특히 2분기가 지나는 시점 그쯤에 가게 되면은 팬데믹에 대한 영향이 희석될 수 있다라고 이제 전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연준에서는 결과적으로 백신이 보급이 되면 그 이후에 경제는 다시 돌아올 거다라고 이제 강력하게 믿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전망에서는 추가적인 부양책을 할 수 있는 명분은 없고 필요성도 못 느끼고 있다. 그리고 지금의 채권 매입 속도만 유지하겠다라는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또 언급을 했는데, 부의장도 마찬가지로 봄에 일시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수는 있다. 그리고 심지어 2%를 넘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단기적인 현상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활동과 고용이 지난 2월에 고점으로 돌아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거다. 이 어려운 시기에서 경제 회복이 최대한 탄탄해질 수 있도록 경제 지원을 위한 우리의 모든 도구를 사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 그때가 되면 경제가 팬데믹 이전 수준을 기록할 수 있다. 그래서 어쨌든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국채금리 상승, 그리고 달러 약세, 그리고 주가의 급등에 대해서는 우려하지 않는다라는 견해를 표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매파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비둘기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국채금리 관련해서 국채금리 상승하는 거 별로 신경 쓰지 않겠다. 지금 별로 우려할 부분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자산시장에서는 채권금리 가파르게 오르는 거는 좀 경계해야 될 현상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점에 대해서 우려하지 않겠다. 어떻게 보면 연준에서 국채금리 신경 안 쓰는 건가? 이렇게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매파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긴 하겠지만, 저번에 제가 한번 데이터를 한번 올려드렸잖아요. 실질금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금리는 아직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연준에서는 아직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주가 급등에 대해서도 우려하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좀 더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런 자산시장의 급등 때문에 연준의 정책을 긴축으로 돌릴 수 없다 이거예요. 이거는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모든 초점이 다 실물경제에 맞춰져 있잖아요. 고용과 인플레이션. 만약에 이것 때문에 긴축으로 돌아선다 또는 완화 정책을 철수한다. 그렇게 되면은 고용시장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다른 충격이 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올라오려다가 또 다시 주저앉을 수도 있고, 이런 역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풀어서 해석을 하자면, 고용시장과 인플레이션이 회복되지 않는 상황에서의 주가 상승, 그리고 주식시장의 상승은 묵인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상황 자체가 그렇게 묵인해야만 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나중에 경제가 회복이 되고 고용시장도 회복이 되고 인플레이션도 목표치에 다 올라왔을 때 그때 자산시장도 꽤나 많이 올라가 있었을 텐데 그 이후에 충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연준이 다시 완화 정책을 철수하는 시기가 오긴 올 겁니다. 그때 충격은 꽤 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일단 가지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당장에서는 자산시장에 대한 그 버블 문제를 연준이 그거를 막 신경 쓰고 이것 때문에 뭐 정책을 바꾼다, 이런 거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고용시장이 어느 정도 올라올 때까지는 지금의 뭐 자산 버블 이런 문제 일단 묻고 가겠다. 그리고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카고 연은 총재 연설은 좀 더 앞서 있었거든요. 여기도 좀 중요한 내용이 나오긴 합니다. 일단 시카고 연은 총재도 단기간에 인플레이션 급등 가능성을 언급을 했어요. 부의장과 마찬가지로. 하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단기간의 이슈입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 그리고 평균 수치로 2%에 도달하려면 수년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여기가 만약에 2%예요. 단기적으로 2%를 넘는 급등이 나온다고 해도 이게 단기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또 다시 내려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평균 수치잖아요. 단기간에 인플레이션 2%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특정 기간에 대한 2%를 달성을 하려면 이런 현상만 봐서는 안 되거든요. 추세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 것까지 인플레이션의 그 곡선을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것까지 확인한 뒤에 인플레이션의 목표치 달성했다, 안 했다라고 연준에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까지 확인을 하려면 수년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러 가지 환경을 고려했을 때 연준의 현재 채권 매입 속도는 합리적이다. 부의장과 이제 동일한 의견을 제시를 했죠. 그리고 현재 채권 매입 속도를 만약에 조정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 그거는 경제에 달려있다. 얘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그 모든 기대와 달리 여름이 되었는데도 생각보다 경제 회복이 더디다 라고 한다면 채권 매입 속도를 그때는 올릴 수 있겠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경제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그럼 오히려 채권 매입 속도를 줄여버리는 그런 조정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다 열어둔 거예요. 어쨌든 모든 것은 실물 경제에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백신이 경제 회복의 핵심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경제는 새해에도 여전히 두드러진 위험에 직면하고 있으며 단기적인 인플레이션 상승은 문제가 아니다. 여기도 얘기를 하죠. 어쨌든 뭐 인플레이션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문제는 단기적으로 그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우리가 완벽히 그 위험으로부터 벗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회복될 때까지는 일단 뭐 자산시장 버블이라든지 이런 건 다 묵인하고 계속 완화 정책을 펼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전반적인 기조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시간이 갈수록 물가 상승 속도가 둔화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올 봄에 인플레이션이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은 있겠지만 다시 둔화되는 그런 흐름으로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평균 물가 목표제 기점으로 봤을 때 2%에 도달하려면 그래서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견해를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나오는데 연준의 모멘텀을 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상향 추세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니고 인플레이션이 어쨌든 상향 추세, 상승 추세를 확인을 하려면 최소한 2, 3년은 확인을 해야겠죠. 분기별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이러한 곡선이 이렇게 상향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그래서 지금 연준이 아직도 걱정하는 거는 인플레이션과 고용, 그리고 특히 인플레이션 관점에서 보면은 제발 인플레이션이 왔으면 좋겠다, 오길 바란다라는 그런 심정인 것 같아요. 이 마지막 내용을 보면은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더 높이느냐 보다는 인플레이션 목표에 달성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 전자는 인플레이션이 이제 올라가는 거는 걱정하지 않고 어떻게 더 높이느냐에 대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고, 목표에 달성하는 거는 인플레이션 제발 목표치라도 올라갔으면 좋겠다 라는 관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은 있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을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오히려 이런 현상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게 지금 시카고 연은 총재의 그런 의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최근 있었던 연준 쪽에서의 그 연설들을 통해서 지금 연준이 현재 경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정책을 언제까지 지금의 이 완화 정책을 이어갈 것인지를 조금 엿보기 위해서 이런 내용들을 좀 참고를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또 다른 내용이긴 합니다. 만약에 이런 가능성도 있잖아요. 실물 경제 회복 속도보다 자산 시장에서, 특히 채권 시장에서 장기채 금리 상승이 가파르게 일어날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 그때는 실물 경제가 회복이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금리 상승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부담이거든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 회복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금리가 올라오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근데 실물 경제 회복이 굉장히 더딘데도 불구하고 장기채 시장 쪽에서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한다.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컨트롤하는 방법은 yield cap밖에 없어요. 지금 연준 입장에서. 그렇다고 해서 YCC, yield curve control까지는 컨트롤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지금 하방은 어느 정도 지금 컨트롤할 필요성은 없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런 경우의 수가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현상이 만약에 일어난다. 그러면 결국 장기 금리채 상승을 캡을 씌워야 될 거예요. 그래서 금리에 대한 부담을 줄여야만 실물 경제 회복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물 경제 회복이 별로 안 되는데 장기채 금리 상승이 가파르게 일어난다면 이거 찬물을 끼얹을 수가 있거든요. 실물 경제. 그래서 그때 만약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그때는 우리가 yield cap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그 10년물 국채 금리를 보면은 이건 이제 저번 주에 제가 공유를 해드린 내용입니다. 저번 주 이제 가파르게 올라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1%를 넘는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이번 주에는 그것을 뛰어넘어서 이제 1.2까지 가파르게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1.2%까지 가파르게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 살짝 쉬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만약에 아직은 실질금리 상황으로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것은 신경 쓰지 않겠지만 좀 더 장기적으로 이게 좀 급격하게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간다. 근데 이 정도 수준이 올라갔었을 때 경제 상황이 그렇게 회복이 많이 되지 않은 상태다. 그렇게 되면 그때는 우리가 일드 캡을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